네, 반갑습니다. 두인입니다. 오늘은 비가 오는 금요일입니다. 예, 그래서 이때까지 막 도미만 그리고 사무실에 처박혀 있다가 머리가 너무 아프고 이래서 오늘은 우리 이사님 시다바리 하려고, 예, 내가 네 시다바리가, 네, 오늘은 우리 성일영 이사님 야무도 하려고 <laughs> 다 1분 말이네. 네, 오늘 같이 동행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첫 일정은 동해, 예, 동해 가서 카운터 웨이트를 몇 대를 달고, 예, 그리고 또 울주로, 울산 밑에 울주로 이동해서 또 작업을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양산을 거쳐서, 예, 우리 에이스건을 좀 처리를 하고, 그래서 다시 이제 거창으로 돌아오는 일정입니다. 오랜만에 거창의 온도가 영상 4도입니다. 아, 따뜻하고 포근한데, 예, 비가 지금 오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쭉 같이 작업을 하면서, 네, 저희들이 어떤 작업을 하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네, 이제 영주에 왔습니다. 영주까지 왔는데, 아니 우리 안동휴게소에서 밥 먹기로 했는데 우리 이사님이 무슨 정신으로 하는지 또 그냥 패스해 버렸어요. 그래, 밥 먹을 데도 없는데 이제 이 시간에 그 일반 가면은 코로나 때문에 밥 하는 데가 어디 있나요? 없는데 밥도 안 먹이고 일을 하고 이러니까 뭐 참. 예, 하여튼 어쨌든 간에 <laughs> 지금 이제 영주 휴게소, 영주 휴게소가 아니고 영주 톨게이트를 이제 빠져나옵니다. 네, 지금 127km 남았네요. 아, 예, 참 우리가 하여튼 오늘도 거의 반쪽 전국 여행을 하는데, 네, 그래도 뭐 아직까지는 배가 덜 고프니까. 네, 드디어 달리고 달려서 지금, 네, 어디 있노? 아, 저쪽으로. 네, 네, 현장으로 왔습니다. 일단 현장으로 와서 요 차주분이 기다리고 계시네요.
지금 차는 어떤 겁니까?
아, 예. 차를 요 위에 갖다 놨거든. 요 지게차 있어가지고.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요 뒤로.
그리고 공장이네.
네, 뒤에 차를 끌어다 놓고, 네, 사장님이 딱 와서 기다리고 계시네요. 아, 볼보차 적은갑네. 네, 지금부터 이제 이 장비에 저희들이 웨이트를 추가로 장착할 건데, <clears throat> 네, 웨이트가 좀 많이 끓겼네요. 네, 달고 나서 전과 후의 상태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작업을 좀 빡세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해서 저희들이 수산 EC62 프로, 62입니다. 62 웨이트 작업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지금 이제 좀 이따 사장님 오시면 시운전하고, 네, 이렇게 할 건데, 원래보다 훨씬 더 뭐 깔끔하죠. 앞전에 금방 그 전과 후를 지금 비교하는데, 네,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앞뒤에 바란스, 지금 회전링크를 달았거든요. 회전링크에 집게를 달았는데, 이렇게 했을 때 이제 바란스가 어떻는지 우리 차주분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해서 지금 보니까 회전링크하고 집게를 달고 대바가지를 차고, 네,
옆으로 해갖고 완전히 옆으로 해갖고 쭉 뻗어갖고 들었다가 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차주분이 이제 반응이 어떻는지,
이게 그전에는 그냥 하면 이리 하면 너무 들리갖고 작업 안 되더라.
바짝 세우면 조금만 비탈게 돼가고 조금 초반에 애를 먹는.
그냥 해도 내려간다고요. 그 전에 달기 전에. 지금 쭉 피면 어떻게? 쭉 피갖고 약간 들었다 탁 낮춰보세요.
많이 좋아졌어요.
그 전에 이리 하면 확 들리갖고 작업 안 됐겠죠. 예, 확 들린다니까.
이 정도면 다 들리지.
그 정도는 들릴 수밖에 없어. 저게 무게가 있어서.
대화가 탁 내놨다 들어봐라.
기본적인 나라시 작업하면 안 들립니다. 나라시를 계속 해보시면.
네, 지금 이제 우리 사장님 시운전 하시고 해보니까 차이가 지금 많이 난다고, 예, 뭐 아주 뭐 마음에 들어 하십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사장님, 그 전과 후가 차이가 많이 나죠?
그전에는 이게 무게 때문에 자재 들고 뭐 이래 저도 기타 끼려다가 뭐 앞으로
예. 아, 완전히 넘어가고.
끄떡끄떡 그래가지고 조심해가지고 하는 게.
그래서 작업 자체가 안 돼.
저래
무식하게 달아놨네 그러면.
네, 이제 이렇게 해서 저희들이 요번에 동해에서 첫 번째 작업 EC62 웨이트 작업을 마무리하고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장님께서 참 우리 돈도 많이 받는데 식사라고 또 금일봉을, 네, 금일봉을 또 10만원 별도로 이렇게 챙겨주시네요. 어우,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시니까. 근데 이 저희들이 웨이트를 이렇게 달아보시면은, 네, 이게 약간 편하는 게 아니라 늘상 말씀드리지만 정말 확연히 편합니다. 그래서 이따 저희들 또 작업하고 이렇게 금일봉을 받아보기는 처음인데, 아, 사장님 잘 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제 두 번째 장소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 내비상으로는 다 왔다 그러는데 장비는 아직 네, 보이진 않고 있습니다. 저 앞에 네, 저 앞에 보이네. 네, 차가 두 대가 있나? 두 대가 세 대나 있네.
준비 사무실.
그렇네. 아유, 한적하고 좋은 데 있네. 짜잔. 네, 오늘 작업할 거는 내나 62, 예, 타이어 장비 두 번째입니다. 네. 네, 이 장비도 지금 보면은 네, 회전링크는 장착을 안 하고, 네, 회전링크 장착 안 하고, 네, 대한 집게를 장착하고, 오우, 바가지가 상당히 많이 실려 있습니다.
아, 제가 지금 작업하고 있어. 10시 정도 올라.
네.
아, 식사 못했다고요. 식사하고 계시지. 휴게소를 제가 다 지나가 버려갖고, 저분 지금 제가 너무.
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작업은 EW60E, 네, 웨이트 250kg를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요걸로 조금 좀 때려줘야 되는데. 때려갖고 좀.
앞에 지금 뭐 attach가 엄청나게 많이 실려 있네요. 요거 가지고 테스트 해보면 바로 확인됩니다. 네, 또 작업을 하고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네, 두 번째 작업 볼보 03 타이어 웨이트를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장착을 하고 네, 시운전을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업하는 데는 뭐 얼마 안 걸리고 저희들이 두인 웨이트는 지금 250kg 달았는데 보시면 상당히 뭐 모양도 괜찮습니다. 이쁘고 원래보다 훨씬 더 이쁘죠. 이 사장님은 지금 대바가지 안에 뭐 쪽바가지, 본바가지, 브레이커를 집게 네, 이렇게 차고 지금 이렇게 하시는데, 예, 쇼바죠.
이거 완전 쭉 한번 피보이소. 요새는 이제 하면 조금 더 뛰지.
쇼바 지금 잠깐
완전히 더디갖고 작업이 안 되지.
예, 반드시 테스트는 이제 저희들 쇼바를 잠그고 이렇게 하는데 지금 250kg를 달았거든요.
완전히 안 흔들린다 하면은 더블 타이어
250kg를 달고 저 앞에 이제 중량을 뭐 이빠이 한번 싣고 이렇게 테스트를 합니다.
네, 더블 타이어 들어가면 그거는 구면이 되고, 더블 타이어는 구면이 되고, 예.
네.
요거는 안 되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작업을 마무리하고 세 번째 작업 울산 밑에 있는 울주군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거는 그대로가 아니고, 타이어만 빼고, 우리가 개발해놓은 거 그거 뽑고 두 개.
네, 드디어 240km를 달려서 지금 동에서 네, 울산 울주군까지 이제 도착했습니다. 현재 446m. 좀 더 직진 가야 될 것 같은데. 예. 네, 443m 지금 남았네요. 남아서 네, 요 어디에 예, 장비가 있을 것 같은데 안 보이네요.
예, 여기는 우리가 코벨코 장비인데 가변 굴삭기를 만들었습니다. 만들었는데 실린더 사양이 좀 약해서 저희들이 더 큰 실린더로 저희들이 하자 처리를 해드리는 그런 작업입니다. 일단 실린더 두 개와 그 select 밸브를 교환하고 이제 양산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Select 밸브는 한 번씩 그 고착이 되는 현상이 일어나서 그래서 그 우리 사장님이 좀 너무 불편하셔서 교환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예, 장비가 여기 있네요. 네, 작업을 하고, 네, 교환 작업을 하고, 네, 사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기 있는 가변 실린더가 지금 요거보다 좀 작습니다. 그래서 중량 작업을 할 때 저기 펴진다 그래서, 네, 저 작업을, 저 실린더를, 예, 교환하는 작업인데, AS 처리로 저희들 진행을 할 겁니다. 네, 저 밑에 있는 밸브가 select 밸브, 요거 있죠, 요거. 예, 요게 select 밸브인데 select 밸브도 교환하고, 네, 작업 시간 한 40분 정도 소요될 계획입니다. 네, 지금 이제 우리 차주분께서 실린더를 바꾸고 나니까 처음에 부하를 좀 받는다 그랬는데 그런 건 아니고 차를 오랫동안 생활하니까 부하를 받았고, 예, 상당히 좋습니다. 실린더를 우리 코벨코는 이거 처음 하다 보니까 저희들이 약간 대나우시가 있었어요. 가변 실린더 너무 작다 보니까 쿠션을 먹어가지고 약간 문제가 있었는데, 요번에 저희들이 실린더를, 네, 요거 조금 이 작은 거 이거를 기존 거를 빼내고 실린더를 큰 거를 좀 꽂아서, 네, 대용량으로 꽂아서 힘을 지탱할 수 있도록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예, 하자 처리를 했습니다. 괜찮죠? 예. <laughs> 네. 그래 코벨코는 사실 요 정도 규모의 실린더가 들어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이번에 또 저희들 좋은 경험했습니다. 네네. 이제 양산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이제 마지막, 네, 목적지 우리 폐기물 전용 굴삭기 납품현대로 왔습니다. 대호자원. 네, 여기서 이제 그 약간 열을 받는다 그러는데 크락션하고 열 받는 부분을 해결하고 그 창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를 오른쪽으로 대보죠. 네, 여기 이제 폐기물 전용, 네, 폐기물을 처리하는 곳입니다. 네, 차를 끄집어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우리 폐기물 전용 굴삭기는 작업 길이라든지 이런 게 상당히 깁니다. 높이도 높고, 근데 공간 활용도도 상당히 좋고, 우리 사장님께서 중고 장비지만은 정말 요 현장에 가장 적합하다고, 예, 쓰기 너무 좋다고 한 대 더 만드시겠다고 <laughs> 그런 이야기를 하시네요. 네, 열을 좀 받는다 해서 일단 열 받는 부분하고 그 크락션 부분하고 그렇게 한번 봐드리고 저희들은 그 차로 복귀할 계획입니다. 일반 쓰레기가 들어오면은 이 쓰레기를 분쇄를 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가공을 해서 다시 세멘트 공장이라 이런 데 납품을 한다 그러시더라고요. 네. 네, 이제 차를 5시 반에 마치다 그러니까 차를 세워서 우리 이사님하고 같이, 예, 다 분업해서, 네, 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요 양산에 저희들 판매가 됐는데, 네, 오늘은 먼지가 좀 덜하네요. 네, 그러면 예, 차가 이제 섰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해서 아침 5시에 출발해서 했던 작업을, 네, 우리 에마가 차가 개판입니다. 네, 이제는 오늘 일정이 동해 2건, 네, 울주 1건, 예, 양산 1건에서 이제 마무리하고, 예, 그 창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오늘 아침 5시에 출발해서 총 주행거리 874km를 오늘, 네, 돌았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들이 뭐 일도 잘 마무리했지만은 이 바쁜 중에 저희 두인에 또는 저희들한테 많은 제품 문의를 해주시고 그런 중에 또 많은 주문을 해주신 우리 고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늘 수차례 말씀드렸지만 저희들은 제품 하나하나에 최선을 다할 것이고, 예, 그리고 정말 사장님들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네, 납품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들이 여러분들께 조금 부탁드릴 게 있는데, 제품 문의를 하실 때 일단 기초적인 사양들은 저희들한테 제공을 해 주셔야 됩니다. 기종도 말씀하시지 않고, 그리고 어떤 사양인지도 말씀하시지 않고 전화하자마자 가격부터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그럴 때가 저희들 정말 당황스럽습니다. 그래서 여러 사장님들께서 여러분들께서 만들고 싶은 장비가 있다, 그럼 그 장비에 대해서 최소한의 정보를 주셔야 저희들이 견적을 드릴 수 있다는 점, 이런 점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저희들은 장비를 빨리 만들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장비를 여러분들이 저희들한테 의뢰하시고 저희들이 장비를 여러분들이 납품할 때 정말 100% 또는 그 이상으로 마음에 들 수 있도록 장비를 만들어 드릴 수 있다는 거 정말 확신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저희들을 믿고 이렇게 많이 주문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정말 저희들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저와 함께 하신 우리 성일영 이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긴 시간 동안 운전해 주시고, 네, 이렇게 또, 네, 무사히 돌아오게 하게 또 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사님 마지막 인사 한번. <laughs>
감사합니다.
끝이에요?
네. <laughs>
<laughs> 예, 오늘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일 토요일이고 모레 주일인데 편히 쉬시고 월요일날 또 새로운 장비로, 네, 새로운 또 특수 장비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